어떠세요? 가는 기분?
아, 진짜 이거 겪어봐야 돼요, 이거는.
그죠?
빨리 뛰자, 뛰자, 출발, 빨리, 빨리, 빨리.
요즘에는 그, 그 대중교통이 발전하니까 돌아다닐 새가 없으니까 그런 걸 좀.
어. 음.
처음에 힘들었는데 재미도 있었고 좋아요. 좋았어요.
어땠어요?
갔다 오고 나서 친구들하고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오늘 밤 나 바람났어. 친구 따라 강남 갔어. 여름도 다가왔어. 왕자가 돌아왔어.
나도 제대로 바람났어. 놀고 싶어 안달났어. 열광에 들어가는 신나는 분위기. 우린 지금 야단났어.
난 바람났어. 난 바람났어.
너무 덥고요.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좋아요. 빨리 가고 싶어요.
빨리 아유 진짜죠.
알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. 우리, 우리.
옆에 사람 손을 한번 잡아보시고 예. 편하게 먹었던 그 식사에 대해서 소중함을 조금씩 깨달아갔습니다. 첫째 날 밤 집회를 통해서.
부모님이 너무 미웠어요. 부모님이 기도해요. 우리 성령님 이 시간에 인도해 주시고 아이들 마음 계속해서 만져주십시오. 웃으면서 살아야 되잖아요. 여기 아니면 어디서 여러분 속마음 털어놓겠습니까? 그거 답답하지 않아요? 마음 너무 아픈데 친구들 옆에 있어서 웃어야 되는 선생님들이 공부하시는.